대구 수성구 상동에서 남구 봉덕동으로 상동교를 넘어와서 삼백 미터 정도 고산골로 들어오면 산성산 삼 점 칠 킬로미터, 용두토성 칠백 미터 안내판이 있습니다. 이리 올라가면 용두토성을 거쳐 산성산으로 가게 됩니다. 입구에 안내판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안내판의 문제는 신천이 왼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지도가 그려져 있다는 것이죠. 조금 전 안내판에서 등산로로 들어가지 않고 그냥 임도 큰 길로 백 미터 오면 메타세쿼이아 길이 펼쳐지는데요. 이 길을 이백 미터쯤 가면 또 안내판이 있습니다. 용두토성까지 사백 미터라는 이곳의 안내판도 역시 좌우로 지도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신천이 왼쪽인데 오른쪽에 있는 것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뭐 사람마다 다르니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또 올라오면 용두토성, 용두토성 안내판이 또 있습니다. 역시 신천이 왼쪽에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것으로 지도가 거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용두토성 안은 평평한 평지도 있어서 군사훈련을 충분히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죠. 용두토성 거의 정상부에 오면 표석도 있습니다. 용두토성 표석. 왼쪽으로 신천이 보이는 곳에 세워져 있고 오른쪽에 안내판이 보이고 용두토성 가장 높은 지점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도 신천이 오른쪽에 있다고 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왼쪽에 신천이 있는데도 오른쪽에 있다고 그려져 있네요.